창이 아닌 합창 형태로 바뀌었고 2017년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면서 다시 개창으로 바뀌었습니다. 네, 시청자 우려하고 단체로 5.18 기념식까지 주장하는 것인데요. 윤 대통령 지난 올해 호남에서 20%
스쿼트 힘들어. 무겁게 치다가 다치는 수가 있어. 적정한 무게로. 힘들어, 스쿼트. 처음 이제 대회 나가보려고 하는데 그 연습 중입니다. 2kg만 더 올리겠습니다. 무게 2kg 올렸는데 엄청 무겁네. 이 포징 연습이 또 엄청 힘들더라고. 8세트째 그냥 스쿼트만 10세트 하고 그냥 끝내려고. 아유. 2세트 남았는데 무게 좀 올려가지고 70kg로다가 9세트하고 10세트는 원래 한 80kg 들었었는데 무서워. 다치는 거 무서워가지고 70kg도 엄청 무서워. 라스트 10세트 마지막. 아유, 오늘 밥값은 했음. 아.